안녕하세요. 작고 귀여운 하루를 만들어드리는 스페이스만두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4월 신상 스티커 딸기가 좋아 그림 그리기 시작해볼게요. 먼저 딸기를 주제로 아이디어를 구상하고 핀터레스트에서 레퍼런스를 수집합니다. 스케치는 노이즈 잉크 펜으로 러프하게 그려줄게요. 그림이 단순한 편이라 밸런스를 위해 소품의 디테일을 넣어줄 거예요. 디테일 넣는 작업은 좀 힘들지만 그만큼 다 그렸을 때 뿌듯한 느낌이 들어서 좋아요. 이번 4월 스티커부터 햄스터 캐릭터를 많이 그리기 시작했는데요. 평소에도 햄스터의 망충한 표정과 포동포동한 몸매를 정말 좋아해서 햄스터 영상과 사진을 자주 찾아보는 편입니다. 앞으로도 귀여운 햄스터 많이 그려보려고 하는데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스케치가 마무리돼가고 있는데요. 남은 공간에 파티클까지 알뜰하게 다 그려주고 나면 스케치 완성입니다. 무테 스티커로 만들 거라 여백을 설정해서 스티커가 서로 겹치지 않게 위치와 크기를 변경해 줄게요. 스케치 레이어의 투명도를 낮추고 그 위에 외곽선 없이 색칠을 시작해 볼게요. 먼저 귀여운 에이프런을 입고 손에 딸기를 들고 있는 캐릭터부터 그려봅니다. 그 옆에 딸기 모자를 쓰고 있는 햄스터도 그려볼게요. 하얀 앞치마를 입고 공손하게 손을 모으고 있는 골든 햄스터입니다. 머리 위에 커다란 딸기도 얹어주고 좀 더 디테일을 넣어서 완성해줄게요. 빨간 단발머리의 캐릭터가 귀여운 원피스를 입고 앉아있는 그림입니다. 손에 들고 있는 컵케이크를 한입 베어먹고 너무 맛있어서 눈을 초롱초롱하게 뜨고 있는 모습을 그려보았어요. 이 그림은 명함에 넣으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넣어보았습니다. 스티커 구매하시면 새로 만든 명함도 같이 넣어드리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빨간 머리에는 왠지 초록색 눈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자주 그리는 편이에요. 어떤 색을 써야 할지 고민될 때는 서로 대비되는 색깔을 쓰는 것도 방법인 것 같습니다. 신발과 옷에 좀 더 디테일 넣어주고요. 마지막에 컵케이크도 색칠해줍니다. 이번 스티커의 주인공인 딸기도 특별히 신경 써서 색칠합니다. 그 옆에 찰싹 달라붙어서 컵케이크를 먹고 있는 햄스터도 그려줄게요. 초롱초롱한 눈망울이 포인트랍니다. 이 캐릭터는 딸기 모자를 씌워주었는데요. 다 그려놓고 보니 왠지 빨간 망토가 생각나더라고요. 색칠하다가 생각한 것과 다른 느낌이 들어서 수정을 계속 해주었습니다. 딸기는 잼으로 만들어서 먹어도 맛있잖아요. 저는 딸기잼 중에서도 보금자리에서 나온 딸기잼을 좋아하는데요. 특히 쫀득쫀득한 맛이 좋아서 떨어질 때마다 계속 시켜먹고 있는 중입니다. 갑자기 딸기잼 바른 우유식빵이 먹고 싶네요. 이번에 그림을 그리려고 레퍼런스를 찾으면서 딸기꽃을 처음 보게 되었는데요. 빨간 과일 색깔과는 다르게 하얀 꽃잎의 암술과 수술은 노란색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과일만큼이나 꽃도 정말 이뻐서 그림으로도 그려보았습니다. 잠시 근황 얘기를 하자면 제가 12월 이후로 영상이 뜸했던 게 사실 부비동염 수술은 잘 끝났는데 후속 치료를 받느라 작업할 시간이 좀 부족했었기 때문이었어요.
제 부비동염 같은 경우는 치아 신경에 생긴 염증이 부비동염의 원인 중 하나라 치과 치료를 병행해야 했거든요. 그래서 신경치료까지 다 하고 보니 벌써 이렇게 시간이 지나 있었습니다. 아직 치료가 조금 더 남아있기는 한데 덕분에 건강은 좋아져서 대학생 때부터 달고 다니던 만성 두통과 통증은 많이 없어졌어요. 여러분도 아프시면 꼭 병원 가셔서 진료받으시고 적절하게 치료받으시길 바래요. 저처럼 미련하게 참고만 계시지 마시고요. 오랜 시간 원인도 모르고 아프기만 했던 시간이 너무 억울하고 속상합니다. 다시 그림 얘기로 돌아와 볼게요. 귀여운 햄스터 파티쉐가 맛있는 딸기 디저트를 만드는 모습입니다. 예전에 보았던 라따뚜이 애니메이션이 생각나서 그려보았어요. 지금 그리고 있는 케이크는 딸기가 콕콕 박힌 레드벨벳 케이크입니다. 쿨쿨 자고 있는 햄스터 위에 올라가서 케이크에 딸기 데코를 올리고 있는데요. 자고 있는 친구 등에 아무렇지도 않게 올라타고 있는 햄스터나 거기에 개의치 않고 자고 있는 햄스터의 my way한 모습을 그려보고 싶었어요. 이번 그림은 탕후루 딸기를 들고 신이 난 햄스터입니다. 축제에 가면 간혹 탕후루를 팔고 있는 걸 본 적이 있는데 한 번도 먹어보지는 않았어요. 햄스터 색깔은 고민하다가 짙은 회색에서 아이보리색으로 바꿔주었는데 더 눈에 잘 띄는 것 같아 만족했습니다. 이제 색칠이 모두 완성되었습니다. 그림을 선택하고 범위를 확장하여 클리핑 마스크를 만들어 여백을 칠해줄게요. 이번 4월 신상은 행운의 햄스터와 딸기가 좋아 두 종류로 준비해봤는데요. 두 스티커 모두 귀여운 햄스터들 많이 그려보았으니까 좋아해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첫 마켓과 동일하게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와 트웬티 마켓에서 판매하고 있고요. 오픈 한 달 동안 30% 할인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쉬는 동안 구독자님이 100명 조금 넘었는데요. 잊지 않고 다시 찾아주신 구독자분들 그리고 새로 오신 구독자분들 모두 항상 감사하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작고 귀여운 하루를 만들어드리는 스페이스만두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